11월 29일 이슬처럼 농장입니다. 오늘은 콩팥 중에 오전에 팥을 다 수확을 했고요. 저렇게. 그 다음에 오후는 콩을, 메주콩을 지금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먼지가 엄청 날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기로 투입을 하고, 투입을 하면 저 안쪽 이 통 안에, 하얀 통 안에서 칼날들이 솟습니다. 그래가지고 콩하고 찌꺼기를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. 나오면 이 틈으로 콩만 빠지고 찌꺼기들이 이렇게 나오고 콩은 이렇게 나오는 들어갑니다. 그리고 찌꺼기는 이 바람에 의해서 날아갑니다. 콩은 한 5일 정도 말렸습니다. 콩은 5일 정도 말렸습니다. 이 소리 때문에 시끄럽죠? 1차 수확을 하고 2차 수확을 마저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